네, 오늘 시편 삼십팔 편 일 절에서 사실은 이십 절까지 있습니다만은 우선 십 절까지 봉독을 했습니다. 참회록을 써 보셨나요? 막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신약의 첫 복음인 마태복음은 먼저 예수님 족보와 출생과 성장에 관한 말씀으로 일, 이 장이 시작됩니다. 그리고는 삼 장에서 갑자기 세례 요한이 등장하는데 대단히 극적입니다. 삼 장 일 절, 그때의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삼 장 이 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나니라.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제일 먼저 선포한 메시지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나니라 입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것은 예수님의 공생애 출발 선언입니다. 주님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사십 일 광야에서 기도하시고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시고 이제 복음을 전파하시게 되는데 그 첫마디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 이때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나니라 하시더라. 주님의 천국복음 전파 제일 성도 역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나니라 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바로 이 백성들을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천국이 무엇입니까? 하늘나라, 하나님의 나라, 바로 인간이 모든 고통과 질고에서 벗어나는 구원의 세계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 구원의 세계로 들어가려면 반드시 회개라는 관문을 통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고 보면 사실 기독교의 교리, 아니 기독교의 핵심은 천국이 아니라 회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회개라는 관문만 통과한다면 천국은 자연히 따라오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 신앙생활을 한다, 또 내가 구원을 받았다라는 말은 교회에 열심히 출석하고 성경을 열심히 읽고 열심히 기도하는 것으로 설명되는 것이 아니라 나 회개했다라는 말과 동의어가 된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회개가 없는 믿음, 회개가 없는 교회 출석, 회개가 없는 성경 읽기, 회개가 없는 기도는 모두가 천국이라는 이 궁극적인 우리들의 목표와는 거리가 먼 신앙이라고 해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복음이라면 천국 복음만 생각합니다. 그리고 천국은 믿음으로 얻는 것으로만 생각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의심하지 말라. 야고보서 일 장 육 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세례 요한도 주님도 복음의 첫 메시지는 회개하라 했고 천국은 회개에 있다고 했습니다. 회개가 없으면 하나님의 용서가 없고, 회개가 없으면 구원이 없으며, 회개가 없으면 천국도 하늘나라도 없습니다. 따라서 믿음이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회개와 일치한다는 얘기가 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천국을 선물로 주시게 오셨습니다. 천국의 기쁨과 행복과 영원한 평강을 맛보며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천국의 은혜와 은총을 받아 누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회개가 앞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죄가 없어서 천국에 들어올 수 있다는 말이 아니라 우리 인간은 이미 아담 이후 타락한 죄를 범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누구나 다 갖고 있습니다. 아무리 선하게 착하게 의롭게 살고자 몸부림쳐도 우리는 결국 죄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회개라는 이 관문을 거침으로써 천국에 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죄를 짓고도 죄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살인을 강도짓을 하고 사기를 했는데도 법정에서는 모두가 잘못이 없다고 말합니다. 심지어는 변호사를 사서 죄 없다는 변명까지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겉으로 드러난 범죄일 뿐이고 마음으로 진 죄, 남을 미워한 죄, 남에게 상처를 준 죄, 남에게 손해를 끼친 죄, 물질적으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남들에게 이 들키지 않은 죄를 포함하면 인간은 죄악투성이입니다. 그런데도 모두가 나는 죄가 없다, 나는 정직하다, 나는 떳떳하다고 하면서 거리를 활보합니다. 그리고 서로 죄가 드러난다 해도 몇 푼 벌금을 내거나 감옥에서 얼마간 있다가 나오면 죄가 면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세상은 늘 범죄의 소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회개란 무엇입니까? 뉘우칠 회, 고칠 게, 잘못한 것을 뉘우치고 선한 인간으로 고친다는 뜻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모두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고치려고 노력한다면 얼마나 좋은 세상이 되겠습니까? 따라서 회개란 말처럼 세상에 절실하고 아름다운 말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절실하고 아름다운 말이지만 문제는 이 세상에서는 이 회개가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무슨 이유일까요? 그것은 바로 진정한 회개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회개하면 무슨 생각이 납니까? 바로 잘못을 고친다는 이 고칠 개자에만 기울어집니다. 그런데 진정한 회개는 먼저 잘못을 뉘우치는 뉘우칠 회, 즉 참회가 있어야 합니다. 참회의 과정이 없고는 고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참회란 말은 뉘우칠 참, 뉘우칠 회, 철저히 뉘우침의 비중을 두고 있는 말입니다. 근데 이 뉘우침의 비중을 두는 참회의 교리는 기독교만이 아니라 불교에서도 철저합니다. 불교에서는 참회를 이 크샤마라고 하는 데에는 용서를 빈다, 뉘우친다, 미안하다, 후회한다는 뜻인데 참회를 그들도 수행의 최대 주제로 삼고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현상의 번뇌 망상을 모두 죄업에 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죄업을 벗어나야 극락왕생할 수 있는데 그 길이 바로 참회입니다. 근데 불교의 참회는 이 사참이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사참에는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상품, 중품, 하품의 참회입니다. 상품의 참회는 뭐냐? 온몸의 털구멍과 눈에서 피가 나도록 잘못을 비는 것이 이 상품 참회입니다. 그럼 중품 참회는 뭐냐? 중품 참회는 온몸에서 땀이 나도록 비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품 참회는 뭐냐? 온몸에서 열이 나고 눈물이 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주님 앞에서 얼마나 어떤 방식의 참회를 하고 있습니까? 상품입니까? 중품입니까? 하품입니까? 이 불교에서조차 이처럼 죄에 대한 문제는 절실하고 심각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기독교에서는 이 죄성으로 인한 불행과 절망에서 벗어나 천국으로 가는 길이 무엇입니까? 기독교에서는 이 죄성의 해결을 위해서 회개라는 용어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참회라는 죄성에 대한 뉘우침도 있지만 그러한 참회를 통해서 인간의 삶이 완전히 변화되는 것까지를, 변화되는 이 결과까지를 요구한다는 데서 이 참회 중심의 종교와 차별성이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이 회개란 말을 헬라어로는 메타노이아, 이 단어는 메타, 다르게, 노이아, 생각하다. 그러니까 이것을 합성하면 지금과 다르게 생각하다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개념은 단순히 죄를 뉘우치고 후회하는 차원을 넘어서 이 사고방식의 대전환, 발상의 전환, 곧 기존의 사고방식과 삶의 방식을 근본적으로 뜯어 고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세상 중심의 인생관과 삶에서 완전히 방향을 돌려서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향해서 근본적으로 인생의 방향을 전환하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또 히브리어로서 회개는 슈브라고 하는데, 슈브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이 삐뚤어진 관계를 바로잡는, 단절된 관계를 회복하는 원상회복을 뜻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회개란 말을 메타노이아, 자, 이렇게 말해보니까 마치 시학에서 메타포 생각이 납니다. 시학의 생명이 바로 메타포인데 이는 옮겨서 이동한다는 뜻입니다. 자, 기존의 모든 존재 의미를 새로운 존재 의미로 옮겨서 이동한다는 것이 바로 메타포입니다. 이렇게 기존의 세계를 옮겨서 이동시켰을 때 시라는 새로운 세계가 펼쳐집니다. 회개도 신앙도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세속 중심, 인간 중심으로 살던 삶의 패러다임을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으로 삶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것입니다. 천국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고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세계가 바로 천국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 메타노이아라고 하는 이 회개도 세상 중심의 삶에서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바꾸는 것이 바로 회개라면 회개와 천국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회개의 시작이 바로 천국의 시작이며 회개의 마무리가 바로 천국에 완성된다는 놀라운 진리가 성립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천국은 죽어서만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삶의 방향을 돌리는 순간부터 이미 천국에 발을 들여놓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논리적으로는, 이성적으로는 이처럼 분명한 진리인데, 그래서 교회마다 회개를 외치는데 현실에서는 이처럼 분명한 진리가 왜 그렇게 잘 실현되지 않고 있는 것입니까?
이 땅에 개신교 신자만도 일천만이 넘고 가톨릭 신자를 합치면 천오백만이 넘습니다. 불교에서도 참회를 주장하니까 이 땅에서 죄를 자복하고 선하게 살겠다는 이 종교인은 삼천만이 넘고 있습니다. 국회의원의 경우 삼백 명 중 이백 명 이상이 기독교 신자입니다. 불교 신자까지 합하면 백 퍼센트가 다 국회의원입니다. 그런데도 부정부패는 교회도 있고 사찰도 있고 국회는 더욱 점입가경입니다. 그러니 일반 세상의 부패와 죄악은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도대체 그렇게 종교인이 많고 일반인들도 어려서부터 평생 도덕교육을 받고 있는데 어째서 죄악의 먹구름은 더 짙어만 가는 것인가? 이는 바로 참회나 회개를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의지적으로만 이해하고 이를 형식적으로, 의례적으로 실천하고 있기 때문은 아닐까. 사실 불교에서는 여러 가지 참회를 통해 깨닫는 자가 되고 부처의 경지, 실의 경지에 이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톨릭에서는 회개를 고해성사의 방법으로 하고 있습니다. 죄를 사제에게 고백하고 일정한 행위로 용서를 받는 것입니다. 개신교에서는 하나님께 개인적으로 내면적으로 고백하고 또 용서를 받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참회나 고백이나 회개의 의식이 인간의 변화에 크게 기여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인 변화는 우리가 기대한 만큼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인가? 바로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회개의 진정한 실현은 이런 이성적인 교리적인 참회에 앞서서 이 죄를 지었음을 부끄러워하고 슬퍼하고 자책하고 감성, 그런 그 감성적 참회, 바로 죄책에 대한 뼈저린 양심의 반성과 회오의 감정이 절대적으로 요구되고 있는데, 바로 이 과정이 참회나 회개나 고해성사의 의식에서 철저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닐까. 그러니 종교인은 많아도 여전히 하늘나라가 땅에 임하기는 어려운 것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보다 적극적인 참회와 회개의 방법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대표적인 방법 중 하나를 저는 참회록을 쓰는 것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 참회록을 쓰는 방법이야말로 보다 진정성 있고 영구하고 확실한 참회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참회록이란 지나간 잘못과 죄를 뉘우치고 반성하고 용서를 구하되 이를 낱낱이 문자로 기록해서 천하에 알리는 것입니다.
불교에서는 잘못을 서로 알리고, 가톨릭에서는 사제에 알리고, 개신교에서는 하나님께 알리는 것이기는 하지만 이게 다분히 의례적이고 일시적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참회록은 잘못된 것, 죄된 것이 시간이 지나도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 평생, 아니 대대로 기록에 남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는 스스로 죄인의 문신을 얼굴에 새기는 것이고 주홍글씨를 가슴에 달고 사는 것과 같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사는 이유는 자존심, 그 떳떳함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어떤 약점이나 잘못이나 부끄러운 치부는 결코 드러내지 않으려는 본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약점이 있거나 과오가 있는 자는 철저히 무시하고 기피하고 저주하고 침을 뱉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참회록을 쓴다는 것은 마치 자살 행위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참회록 대신에 회고록이나 자서전을 쓰고 저마다 어려운 인생살이에서 역경을 이겨냈다는 승리담이나 영웅담을 쓰기 마련입니다. 뿐만 아니라 실수한 것들이 있다면 오히려 이를 변명하는 수단으로 회고록을 쓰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참회록을 써서 세계적으로 존경을 받은 세 인물들이 있습니다. 바로 성 어거스틴, 장자크 루소, 그리고 레오 톨스토이가 그들입니다. 세상은 모두가 자기를 드러내고 과시하는 이 회고록이나 자서전을 쓰는데 이들은 자신들의 부끄러운 과거를 드러냈는데도 유명해졌다는 것은 매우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어떻게 모두가 감추려는 치부를 드러냈는데도 유명해질 수 있었습니까? 어거스틴은 알제리 출신으로 중세 철학은 물론 기독교사에서 사도시대 이후 최고의 신학자로 교부로 존경받는 인물입니다. 그러나 그는 어린 시절부터 기독교 신자는 아니었습니다. 이교도인 아버지와 기독교인 어머니 사이에 태어난 이 카르, 에, 태어나서 이 카르타고 유학 시절에 이 수사학을 공부하다가 소위 그 이교도인 영지주의 마니교에 심취했었고 점성술에 빠지기도 했고 열네 살에 이교도 여인과 동거해서 사생아를 낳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 모니카는 이러한 타락에서 벗어나기를 간절히 기도했고 그가 밀라노 주교 이 암브로시우스를 만나면서 회심하게 되고 삼십삼 세 되었을 때야 세례를 받게 됩니다.
그의 참회록은 바로 이런 어린 시절의 잘못과 청년 시절의 타락과 점성술, 마니교에 심취했던 그러한 잘못된 것들을 낱낱이 고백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침내 하나님을 영접하기까지의 그 과정, 그 과정을 전 십삼 권으로 된 긴긴 참회록입니다. 따라서 이 속에는 자신의 죄를 고백할 뿐만 아니라 죄된 삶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영접하는 이 회심의 과정을 아주 간증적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과 은총에 감사하는 신앙 고, 신앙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참회록 대신에 고백록이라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참회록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오 하나님이여, 그러므로 주께서 내 안에 거하지 않는 한 나는 한시라도 결코 존재할 수 없는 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살도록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피조물은 오직 그를 믿고 찬양할 때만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근데 문제는 영의 의지는 그렇게 주님과 더불어 살고자 하지만 문제는 이 육신의 의지는 계속 쾌락을 추구하고자 합니다. 이런 그 모순된 인간, 그 불균형의 인간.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하고 오직 하나님의 은총으로만 해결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어거스틴, 성 어거스틴의 신앙이고 시학입니다. 아, 시하, 신학이기도 합니다. 그래 어거스틴의 참회록은 오히려 이 기독교 신학과 그리고 신앙생활에 엄청난 영향을 주었습니다.